오늘 우리가 삼 승 하긴 했지만 오늘 상대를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지금까지 만난 팀 중에서 진짜 최고. 진짜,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아니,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와.
이 팀 같은 경우에는
김정남과 아이들 이렇게 봐도 되는 팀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뽈룬티어 마지막 상대팀은 돌고 돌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네.
완주풋살클럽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원래 가장 첫 번째 경기 상대팀이었는데
뽈룬티어 팀의 골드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쉬세요.
정말 치사하다 치사해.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아 우리 몸 다 풀었는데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에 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경기에 몸을 다 풀어놓고 너무 많이 쉬었어요.
풋살은 이거다. 우리 완주 청년들이 한번 보여줄란 게 기대하십시오.
어, 저거 봐봐. 슈팅 어디요?
넘버 십구 번 김정남 선수 왼발 좋다. 왼발 슈팅이 좋아.
와, 저 봐봐. 아, 왼발 좋아. 왼발 좋아. 저 봐봐.
저거 봐.
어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상단.
아, 나이스.
지난 경기들처럼 박빙의 승부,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힘내자. 치워 짜자, 치워 짜자.
뭐 한 삼 대 영으로 이기지 않을까.
김정남 선수는 오늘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십이 킬로그램를 뺏어왔습니다. 두 선수가 형제는 아니죠? 김정남, 김정환.
그렇겠죠?
네.
아니죠?
네.
오케이, 가겠습니다.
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완주풋살클럽 이찬 원픽 그분입니까?
전체적으로 전력을 분석해보니까 우리 김정남 선수가 이제 풋살 국가대표 일 세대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역시 국가대표답게 훌륭한 또 경기력을 보여줄 거라고 믿겠습니다.
예.
원투원으로 에이, 원투원으로 수비부터 해, 수비부터. 성현이 가운데. 어.
이 사전 인터뷰에서 모든 선수들이 이 팀에 어떻게 들어오게 됐냐라고 물어봤을 때 모두 김정남이 <laughs> 연락해서 들어왔다.
네네네.
정남이 형이 축구 한번 하자. 이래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궁금합니다. 이 김정남의, 김정남을 위한, 김정남에 의한 팀이 지금 완주풋살클럽이거든요.
그렇죠.
흐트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방심하면 안 돼. 절대
방심 안 됩니다.
가자, 가자. 마지막, 마지막, 마무리 잘해, 마무리
자, 우린 기부의, 기부의 사명이 있어. 기부의.
마무리 잘해야 돼, 마무리 잘해야 돼.
완주풋살클럽을 상대하는 뽈룬티어 선발로는 김영광 골레이로 현영민, 전가을, 김동철, 조원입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에서 현영민입니다. 현영민 슈팅! 현영민입니다. 현영민 슈팅!
오케이, 좋아, 좋아.
또 성현이 내려, 성현이 내려, 성현이 내려. 은우, 은우 뒤에.
자, 이 완주풋살클럽의 경기는 김정남 선수가 어떻게 선수들의 위치를 조정하는지를 보는 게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다 주고받아, 주고받아.
가자, 야, 야, 오 미터, 어, 칠 미터 더. 칠 미터 더.
오케이, 여기 내 거. 오케이. 내가
자, 현영민입니다. 김정남이 끊었습니다.
내가
자, 현영민입니다. 김정남이 끊었습니다.
어, 김정남 선수.
자, 김동철 슛!
어, 좀 더 쳐도 되는데. 좀 더 쳐도 돼. 좀 더 쳐도 돼.
김정남 선수가 덩치는 사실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연하네요. 지금 발이 굉장히 높게 올라갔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조심스럽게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 완주풋살클럽.
예, 사이좋게. 예, 사이좋게. 오.
오쇼! 오쇼! 아, 이런 한 방이 있네요.
그러게요.
예. 아, 김정남 선수가 얘기한 정통 풋살이 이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이거. 와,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아.
유니폼부터 화려했어요. 그리고 볼룬티어가 뭔가, 뭔가 집중할 수 없게끔 만드는 무언가가 모르는 뭔가가 있더라고요.
이런 집중 집중!
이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십구 번에 김정남 선수. 네, 잘하더라고요.
김정남 선수가 어, 무섭네요.
야! 우와, 나가야 돼! 야!
자, 김정남 갑니다. 김정남, 김정남!
아, 김정남 진짜 빠르네요.
아, 빨라요. 순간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야! 우와! 나가야 돼!
아, 아, 하나가 안 들어가네.
자, 완주풋살클럽의 공격입니다. 김정남.
여유, 여유.
이거 나가야 돼.
내가 살짝 위에 갈게.
나다, 나다, 나다.
그렇지.
한 명만, 한 명만. 바짝, 바짝, 지금 바짝.
나다, 나다, 나다.
가라. 현영민 살짝 띄워줍니다. 전가을. 아, 김정남이 뺏어냅니다.
뺏었습니다.
주성태.
안으로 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김정남 이어받았습니다. 김정남 거친 태클. 김정남 이어받았습니다. 김정남 거친 태클.
아, 이거 맞고 들어왔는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오케이.
날라갔어. 날라갔어.
가자, 가자.
던져, 던져.
영민아!
가자, 가자.
던져, 던져.
영민아!
오케이, 고! 원이 고! 가, 앞에!
자, 현영민 쪽이에요. 자, 조원희, 조원희, 현영민, 현영민!
영민아, 영민아!
자, 조원희, 조원희, 현영민, 현영민!
영민아, 영민아!
현영민! 아, 엄청난 또 celebration을 보여주는 현영민.
아, 너무나 좋아하네요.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오늘 경기 현영민의 첫 골이에요.
정대세, 백지훈이 두 골을 넣고 현영민 오늘 한 골 넣었는데 조급함이 많이 났습니다. 네. 제가 좀 정교한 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원희 선수가 본인이 슈팅할 수 있는 찬스에서도 더 좋은 위치에 있는 저에게 패스가 딱 들어왔을 때 침착으로 넣어가지고 득점을 깔끔하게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완전 정신 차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영빈 나오고. 저, 저기 대세.
오케이, good, good, good.
침착, 침착.
침착.
역할 다 했어. 역할 다 했어.
침착. <laughs>
만약에 전반전에서 우리 볼런티어가 한 골을 더 만든다면 진짜 경기 쉽게 풀어갈 수 있거든요.
네.
대세가 나오고 가을 한 발 내려.
됐다 이거. 자, 김동철 잘 막았습니다.
됐다 이거. 가을 앞에. 됐다 이거.
자, 김동철 잘 막았습니다. 볼런티어 역습입니다. 전가을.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오케이, 돌아, 턴,
앞에 어디 간다. 앞에 쭉.
서 있어, 서 있어.
앞쪽에 조원희와 정대세가 있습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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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김동철까지.
자, 길게 정대세 받았어요.
자, 깊숙한 위치에요. 전가을! 전가을!
계속.
왔어!
자, 깊숙한 위치에요. 전가을! 깊숙한 위치에요. 전가을! 아하! 세컨 볼! 아, 골대에 막혔습니다.
아, 아, 전가을 선수 너무 아쉬워하네요.
아, 아쉬워하는 전가을인데요.
아.
Good, 가을, 가을, good.
가을, nice play.
Good, good. 대세 good 패스, good 패스.
자, 하나 하자.
왼,
살아, 살아, 매트, 살아, 살아. 자기 매트, 자기 매트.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 자, 출발. 헤이.
낮게 주고 슛!
자, 출발. 헤이. 헤이.
낮게 주고 슛! 또!
헤이.
김정남 선수의 슈팅이 굉장히 좋네요.
오.
Nice, nice, nice.
아! 정남 나이스! 자기 멘트 진짜 체크 좀 해. 집중 안 하면 안 돼.
김정남 선수는 제가 지금까지 본 풋살을 한 선수 중에 가장 실력자예요. 확실히 노련한 뿐만 아니고 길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자, 지금 뭐 한 골 차는 위험해 보입니다.
그럼요.
지금 완주풋살클럽도 한 방이 있습니다.
대세요!
후방에 김동철, 정대세를 받습니다. 정대세, 정대세를 받습니다. 정대세, 가슴으로 슛!
왔어!
후방에 김동철, 정대세를 받습니다. 정대세 가슴 왼쪽 골! 정대세 가슴 왼쪽 골! 정대세! 와, 최전방 스트라이커 정대세가 부활을 알립니다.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오케이, 오케이.
기분이 좋았죠. 제가 포스트플레이를 하려고 했는데 반대도 조금 저하고 거리를 두다 보니까 압박을 안 느끼니까 이거 턴할 수 있는 해서 가슴으로 턴해서 바로 슈팅 때렸죠.
정신 차려야 돼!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괜찮아. 만들어, 다시 만들어.
자, 이렇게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
자, 이제 잡혔다 밸런스 완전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 골, 좋아, 대세. 골, 골, 골.
볼런티어가 자랑하는 어, 공격수들 현영민과 정대세가 나란히 골을 넣었습니다.
영민이야, 영민이야! 대세 형!
우리가 확실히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아, 너무 아까워.
아, 그러니까 진짜 아까워.
골대 맞고 원희 오빠한테 갔어.
어려운 건데 진짜 잘 됐어.
그러니까.
그 패스 준 거 나야.
자, 또 김, 저 김정남님 지금 화 많이 났어요. 머리 끝까지 난 것 같아요.
정남님이.
정남이 형?
네. 야, 뭐 이거 똑딱이 아니야? 올라가서 내려가서. 야, 갖추고 나서 가야지. 계속 올라갔다. 또 내려왔다. 또 다시 올라가. 그리고 킥밖에 나올 데가 없다고. 그 사람 그 사람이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알았어.
쟤는 감독님도 듣고 계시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김동철 선수가 뛰어서 정대세한테 가면 사이드 접근하는 것밖에 없다고. 버틸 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한 것처럼 카운터 어택 조심해. 그것만 앞에서 좀 방해해주고.
자, 하나 해보자, 하자, 하자.
먼저!
자, 완주 화이팅!
구백만 원 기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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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준비하시죠.
자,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과연 이 김정남 선수의 분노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자, 이제 어, 오늘 마지막 경기 후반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원주 화이팅!
화이팅!
깊게 가, 깊게 가, 깊게 가. 헤이!
알아, 저쪽 봐. 알아, 저쪽 봐.
동철아 뒤에. 네. 이거 이거 이거.
나온다.
동철아 뒤에. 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동철아! 자, 위험해 세컨 볼! 성태야! 야! 김정남이에요. 김정남! 김정남!
김정남 조심해야 돼요. 잘 끌었습니다.
김정남이에요. 김정남! 김정남!
김정남 조심해야 돼요. 잘 끌었습니다.
다 태클이네.
오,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진짜 강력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오, 슛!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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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형 괜찮아 얼굴? 얼굴 괜찮아?
아 지금 몸에 약간 무감각증이 맞아도 안 아파 이제 지금.
김정남 선수가 어, 무섭네요.
근데 주는 패스도 되게 정확해 그분이. 음. 전남 씨.
누구?
전남이.
정남이가 스루 패스 잘 넣어, 잘 넣어.
가라 가라 좀 앞으로 가. 가라 좀 앞으로 가. 안 보여 안 보여. 가라 가라 좀 앞으로 가. 가라 좀 앞으로 가. 안 보여 안 보여.
김정남 kick-in 갑니다. 슛! 아! 김정남 kick-in 갑니다. 슛!
아!
골대!
아우. 오늘 볼런티어 되는 날이네.
집중 집중.
자, 이거 잡아줘야 된다.
지금 완주풋살클럽도 한 방이 있습니다. 자, 차근차근 만들어갈 필요가 있는 완주풋살클럽인데요. 김정남 연결하고 들어갑니다. 김정남 다시 받았습니다. 김정남 다시 받았습니다. 어, 발재간 좋아요. 오, 좋아요. 자, 김정남.
아, 신발끈. 아, 신발끈. 아, 신발끈.
아, 지금 지금 현영민, 현영민. 아, 복근 단련됐어요. 복근, 복근 단련됩니다.
너무 세, 너무 세. 아유.
괜찮아? 신발.
야,
와.
오케이, 오케이. 현영민의 복근 부상.
어, 많이 아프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좀 다른 feinting을 쓰고 순간적으로 슈팅을 했는데 저도 그 모션에 좀 속았어요.
와, 나 진짜 신발끈 뭉 줄 알았네. <laughs> 가라, 가라 좀 앞으로 가. 가라 좀 앞으로 가. 안 보여, 안 보여.
아, 짧았어요. 이건 혼날 수 있어요. 지금 정대세! 아, 짧았어요. 이건 혼날 수 있어요.
아, 지금 아, 김정환!
정대세! 혼날 수 있어요.
아, 지금 아, 김정환!
정대세!
슈퍼세이브! 야! 나이스 키퍼! 와우!
오. 붐붐.
아, 블랙카드가 나옵니까?
어, 여기서 블랙카드 쓰나요?
자, 음소거 플레이 이 분입니다. 아, 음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까지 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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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잠깐만.
아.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선수들까지 음소거가 되면 김정남 목소리밖에 안 들리겠군요.
이러면은 저랑 이찬원 해설위원도 잠깐 음소거 해볼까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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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경기장이 이렇게 조용해요. 아, 저희도 동달아 조용하게.
왜 나까지 말을 안 하게 되지? 이거 응원도 갑자기 안 하게 되네, 이거.
천천히, 천천히. 헤이, 야! 아이, 아이!
헤이, 야! 들었습니다.
헤이!
자, 김정남 받아.
천천히. 음! 성태야! 음! 여기로 가야지.
어, 끌었습니다.
여기로 가야지.
어, 끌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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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야 돼! 와야 된다고!
여기로 가야지.
어, 끌었습니다. 끌었습니다.
뺏었어요, 뺏었어요.
조원희.
조원희 좋아요. 조원희. 조원희 슛!
조원희가 때립니다.
조원희 좋아요. 조원희. 조원희 슛!
조원희가 때립니다. 김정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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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다시 한번 완주의 역습인데요. 천천히 갑니다.
갖고 나가. 성태야!
자, 주성태인데요.
성태야!
자, 높은 위치 올라와 있습니다.
진아 안!
에이! 자, 지금은 아, 그렇죠.
진아 안!
에이! 자, 지금은 아, 그렇죠. 아, 지금은 파울이에요.
위험한 위치에서 반칙이 나왔습니다.
오!
어, 항의도 못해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단호해, 단호해. 송 선생님 단호해.
자, 음소거 플레이 종료됐습니다.
음소거 끝났습니다.
야, 움직이지 마. 동철아, 이리 와. 여기까지. 여기 마. 동철아, 동철아.
형, 저 맞을게 그냥.
동철아, 그냥 맞아.
네, 저 맞을게 그냥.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대세, 대세, 대세. 대세 한 명 더.
자, 과연 김정남 어떻게 해낼지.
됐어. 얼굴 맞을게, 얼굴 맞을게.
자, 김정남이 갑니다. 슛!
얼굴 맞을게, 얼굴 맞을게.
자, 김정남이 갑니다. 슛!
들어. 아, 놀랬어요. 아, 놀랬어요.
아, 역시 슈팅 한 방을 가지고 있는 김정남 선수예요.
아. 오케이.
내려와야 돼. 왔다 가야 돼. 정답.
가자.
사이드 하나, 사이드 하나, 도는 거.
자, 김영광이 앞쪽으로 길게 연결. 이영표 잘 받았습니다. 이영표 가운데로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한 골 넣어야 한 골 들어가야 안 돼. 아, 또 야네가 체력이 좋네.
아, 볼런티어 코너킥 이영표 선수가 준비합니다.
띄워줍니다. 정대세! 띄워줍니다. 정대세!
정대세!
멀티골! 삼 대 영을 만드는 정대세 헤더골. 오늘 머리로만 두 골을 뽑아냅니다.
나이스,
좋아! 야, 돼지 뭐야?
오케이.
몇 골을 넣어도 저는 좋아요. 팀에 도움을 줄 수가 있었던 그 보람과 제가 제 압박감에다가 이겨낸 그 자신감이 더 생기더라고요.
강하게 때리는 척하면서 칩킥으로 뒤쪽에 놔줬는데 그 자리에서 그 반대쪽으로 헤딩골 넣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역시 헤딩은 정대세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골이었어요.
야, 삼 점이다. 야.
아, 똑같아, 똑같아.
밀.
자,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아, 현영민의 선제골 그리고 정대세의 멀티골 삼 대 영 마지막 경기까지 잡으면서 오늘 최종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는 기부금 구백만 원 확보하는 볼룬티어입니다.
네. 야, 오늘 두 골밖에 안 먹었어. 두 골밖에 안 먹었어. 오늘.
전체적으로는 경기 시간 내에는 진 경기가 하나도 없었고 그다음에 득점도 아홉 골을 넣으면서 두 골밖에 실점하지 않았고 저는 오늘 정도의 경기력인 경기력은 아주 만족할 만한 흡족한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공도 차고 기부도 하는 볼룬티어. 자, 오늘은 충청전라 연합팀과 함께 경기했습니다. 최종 스코어 사 대 일로 볼룬티어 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갑니다. 슛! 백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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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지현아! 정대세 슛!
볼룬티어가 총 구백만 원의 기부금, 충청전라 연합팀이 백만 원의 상금을 획득하셨습니다.
전주 클럽답게 잘 비벼지고 갔는데요. 다음에 더 성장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 프로리그에 뛰고 있는 팀들은 어느 정도 부담감이 있는 편인데요. 저희는 자존심을 지킬 수 있어서 그거에 만족을 하고 있고요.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 상금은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데 저희 뜻을.
아, 소중한 마음 감사합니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자, 우리가 또 아까 얘기했던 또 중요한 약속들이 있었잖아요. 백병인 선수.
<laughs> 주기 싫은 거 아니야?
안양 엘지 시절에 그 유니폼을 전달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럼요.
자, 이영표 감독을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 유니폼도.
아, 그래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어, 지금 지금 들으세요. 네.
그런데 제가 이 유니폼이 저희 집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 유니폼을 갖고 싶었던 유니폼이긴 한데 이미 제가 한번 사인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받은 걸로 치고 제 마음속에 사진으로 제가 간직하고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은 걸로 치고 제 마음속에 사진으로 제가 간직하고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멋지네요.
일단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이 사진. 찰칵.
야, 이렇게 되면 백병인 선수는 이영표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함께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무나 멋있습니다. 우리 이영표 선수에게 이영표 선수에게 아, 현영민 씨가 괜찮대요. 네.
늦었어, 마이크, 마이크. 늦었어 지금.
아, 좋았다, 좋았다.
어, 오늘 저희가 사 승을 하긴 했지만 정말 저희가 지금까지 만났던 팀들 중에서 진짜 강력한 팀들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와, 약팀이 한 팀이었고 저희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어떤 팀도 이길 수 없구나, 그렇게 강팀이구나라는 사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맞아, 맞아. 진짜 잘해.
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저희가 준비했던 거를 다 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일단 볼런티어 팀과 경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풋살을 대중화시킬 수 있는 방송으로 거듭날 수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